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이영익입니다. 어, 여러 컨벤션 행사들 중에서 어, 제가 가장 많은 감동을 받고 지금도 한 번씩 생각나게 하는 그런 컨벤션이 있는데요. 바로 낭만의 도시 부산에서 열렸던 컨벤션입니다. 어, 그때 회사의 규모에 굉장히 많이 놀랬고, 어, 젊은 성공자들의 스피치를 듣고 어, 굉장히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실제로 컨벤션이 끝나고 나서도 어, 여운이 가시질 않아서 어, 우리끼리 바닷가에 어, 모여 앉아서 어, 그때 에너지와 감동을 곱씹었던 어, 그때 기억이 많이 납니다. 어, 아마 그때 함께했던 파트너 사장님들도 어, 저와 같은 그런 에너지와 감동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인지 그때부터 저희 팀에 굉장히 많은 성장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시크릿에서 컨벤션이란 어, 나와 나의 팀의 성장에 어, 기폭제 역할을 해주는 그런 회사가 주는 아주 커다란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십사 일에 컨벤션이 있죠. 그때 우리 많이 많이 초대하고 어, 다 함께 많이 많이 참석해서 더, 더욱 높이 어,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십사 일에 모두 모두 함께 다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